안면윤곽 수술 중에 이제 하나인 이제 턱끝 성형은 이제 아래쪽 턱끝을 얘기하는 건데요. 턱끝의 모양이 크게 한 세 가지 방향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넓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 뒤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턱끝이 크고 넓은 사람도 있고요. 턱끝이 작고 뒤로 후퇴한 사람도 있고요. 턱끝이 옆으로 틀어진 사람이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절골을 통해서 모양을 가다듬어주고 턱끝의 제 위치를 바로 잡아주는 이제 그게 그런 수술이 바로 이제 턱끝 성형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무턱을 얘기해 보면요. 보통 무턱의 경우 길이가 짧고 턱끝이 뒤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절골을 해서 턱끝을 앞으로 빼주면 무턱 느낌도 사라지고 턱끝의 길이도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입도 덜 튀어나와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무턱 수술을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턱끝이 넓고 긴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T절골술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방법이 있죠. 그런 걸 통해서 넓이하고 길이를 동시에 줄여주는, 그래서 좀 더 여성스럽고 갸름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수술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턱끝 수술은 딱 정해져 있는 건 없고요. 어떤 환자분의 원하는 모양이나 현재 상태의 문제에 따라서 구체적인 수술 방법이나 모양을 상의해서 결정하고 있습니다.